유대인들은 시편 전체에서 113편부터 118편, 136편, 그리고 146편에서 150편까지를 하나님을 찬양하는 할례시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 중 시편 136편은 유대인들의 전통에 따라 대할례시로 분류되는 시입니다. 이들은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들이 아닌 하나님께 자신의 운명을 맡기고 그분의 인격을 닮아 살아온 진정한 신앙인들입니다. 따라서 할례시를 통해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신앙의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136편이 대할례시로 불리는 이유는 26절로 구성된 이 시의 각절 끝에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는 후렴구가 통일되게 배치되어 성전이나 회당에서 공식적이고 종교 행사에서 주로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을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수하고 진정한 신앙을 만들어 가고 계시다는 확신이 듭니다. 이 같은 시편 136편은 성경의 역사적 배경을 화려하게 펼쳐 보입니다. 이 시편은 창조주 하나님과 그를 경배하는 인간 사이의 올바른 관계를 형성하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1절에서 4절은 감사와 선하심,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삼중의 찬양으로 시작됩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의 인자하심에 감사하기 위해 부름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여러 이유를 언급한 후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라는 표현을 통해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의 창조 활동으로 이끕니다. 이는 창조주로서의 하나님을 드러내는 멋진 전개입니다. 5절부터 9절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할 두 번째 이유를 제시합니다. 그 이유는 유대 나라가 애굽의 포로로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그가 어떻게 활동하셨는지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22절부터 25절에서는 시인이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시편이 기록될 당시의 역사적 맥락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특별한 순간을 기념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인은 26절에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는 우리도 하나님을 부르고 그에게 찬양을 드리도록 격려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구절은 시편 136편이 시공간 속에서 역사적으로 명백한 창조의 개념을 우리에게 대면하도록 촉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이 시편에서 창조와 역사적 사건들 간의 완전한 병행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즉, 시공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다른 시공간 속에서도 질서와 리듬을 가지고 동일하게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유대인들이 애굽에서 포로로 있었던 역사적 시공간과 시편이 기록된 특별한 시대, 그리고 현재 우리가 시편을 읽고 있는 이 시대의 시공간은 물론 최초의 창조 때 있었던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와 리듬은 인간의 어떤 행위와 태도에 따라 변하지 않고 동일하게 그 목적을 이루어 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살고 있는 역사 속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시편의 시작을 돌아보면 3편 1절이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로 시작하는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고 1권과 2권에서는 대적에게 받는 고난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를 보여주었지만 4권과 5권에 들어서면 고난에 대한 언급보다 하나님을 높이는 내용이 압도적으로 많아집니다. 악인에 대한 언급도 거의 사라지게 됩니다. 즉 시편의 서론인 1편과 2편에서 말하듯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복 있는 자로 변화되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악을 소멸하실 때까지 주 예수의 모습으로 어떤 악보다 강하게 성장하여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시냇가에 심어진 거목이 되게 하시는 것이죠. 시편 136편은 창조주 하나님께 운명을 맡기고 그분의 인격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선하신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이야기하며 감사와 함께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격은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인격을 발견하고 그 인격에 자신의 운명을 걸고 살아가려는 사람들에게 시편 136편에서 경험했던 모든 일들이 비록 정황과 표현은 다를지라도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신앙은 단순히 자신이 하나님을 나타내는 종교를 선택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께 자신의 운명을 걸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운명을 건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보편적으로 운명은 개인이나 집단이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예측하거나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종종 인생이나 인류 역사의 방향성, 목적, 의미, 목표와 관련된 것으로 여기죠. 일부 사람들은 운명을 믿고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자신의 삶을 이에 맞추려 노력합니다. 반면 다른 사람들은 운명이란 존재하지 않으며 모든 것은 우연이나 자신의 선택에 따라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운명은 개인의 성향, 능력, 경험 등과 관련되기도 합니다. 어떤 이는 타고난 재능이나 역량을 발전시키고 다른 이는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성장해 나갑니다. 운명은 우리 각자가 찾아가는 여정의 한 부분입니다.
종교, 철학, 신화, 문화 등 다양한 맥락에서 운명에 대한 해석은 천차만별입니다. 예를 들어 그리스 신화에서는 인간이 신들의 뜻에 따라 삶을 살아가고 힌두교에서는 개인의 운명이 과거의 행동에 의해 결정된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설명이 간단 명료하게 들리지만 과연 이 말이 진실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독교는 운명에 대해 어떻게 말하는지 말하고 싶습니다. 기독교에서 운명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부여한 삶의 의도와 목적을 의미합니다. 기독교 신앙에 따르면 인간의 운명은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 정해진다고 믿습니다. 운명은 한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인류 전체의 역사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인류의 구원과 하나님의 계획이 실현되었다고 믿으며 이를 위해 인간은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기독교에서는 운명은 이미 정해져 있지만 인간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운명에 영향을 미치지만 운명 자체를 바꾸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여깁니다. 따라서 기독교에서는 운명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하나님께 운명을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통해 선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모든 선한 특성이 조화를 이루어 완전한 선을 만들어냅니다. 인간은 자신의 인격을 통해 가장 선한 것을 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격은 개인의 독특한 개성과 행동 양식을 나타내며 이는 태어나고 성장하는 과정에서 형성됩니다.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 경험 등 여러 요소가 인격에 영향을 미칩니다. 인격은 개인의 성격, 행동, 태도, 가치관 등을 포함하며 이는 타인과의 관계, 일상생활, 업무, 사회 참여 등 모든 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일반적으로 인격은 안정성, 개방성, 성실성, 외향성, 신경성 등 5가지 주요 요소로 구성된다고 여겨집니다. 인간의 인격은 복잡하고 다양한 요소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 완전한 선을 만들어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인격은 이미 완전한 선이며 하나님께 운명을 맡긴 사람의 인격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할 수 있습니다. 시편 136편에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24가지 이유를 제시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선한 인격 속에서 행하신 일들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24가지에 그칠까요? 공식 예배에서 하나님께서 자연과 역사, 개인의 삶에서 하신 일들을 언급하며 감사하라고 하는 것은 그 일들 덕분이 아니라 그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운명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고 양우리에 양이 없어도 하나님이 계시기에 기뻐하는 하박국의 찬양처럼 말이죠.
구약시대의 할렐, 즉 하나님을 높이는 것은 신약시대와 현대교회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하지만 시편 136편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선하신 인격으로 인해 변화된 우리의 감정 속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진정한 할례의 모습은 쉽게 찾아볼 수 없습니다. 주일 예배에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 속에 있는 사도신경, 교독문, 찬송, 주기도문 등은 모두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치 오래된 신문을 펼쳐보는 것처럼 그저 과거의 사건들을 되새기는 것에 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인격은 우리의 인격이 변화되는 과정에서 비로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만약 우리의 인격이 하나님의 선하신 인격을 닮지 않는다면 그 느낌을 결코 느낄 수 없습니다. 주 예수의 십자가에서의 죽음과 부활은 복잡한 인간의 인격 속에 분명하고 확실한 하나님의 선하신 인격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맹목적인 유대 종교에서 시작된 예수의 사역이었습니다. 예수의 제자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자신의 인격을 예수의 성품에 맞춰 변화시키려는 희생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는 너진알 영상을 시청하고 구독하며 전하는 모든 성도가 질병, 환난, 고난, 경제적 문제, 가정과 자녀의 문제, 직장, 취업, 불평등, 차별 등 세상의 바다를 거침없이 항해하는 항공모함 같은 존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힘은 하나님의 선하신 인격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격은 우리가 하나님께 운명을 맡기고 변화되는 과정을 통해 실제적인 능력과 기쁨, 빼앗길 수 없는 평안, 그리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의를 경험하게 합니다. 점잖고 세련된 종교인이 되지 마십시오. 그런 모습은 하나님의 인격 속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시편 136편을 다시 읽어보며 점잖고 세련된 하나님의 인격이 있는지 찾아보십시오. 어렵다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경험한 사람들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 23절에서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라는 말씀을 통해 비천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며 오래 참음으로 자기 삶을 살아냈던 눈물과 땀냄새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주 예수의 십자가는 화려하거나 세련되지 않았습니다. 그곳에는 완전한 선을 이루기 위해 가장 거친 육체의 싸움을 감당하신 주 예수의 흔적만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예수의 고난으로 인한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따라 자신의 인격을 하나님의 인격으로 변화시켜 나가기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